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정정용 감독이 이끄는 한국 U20 대표팀이 세네갈과 3골씩 주고받는 대접전 끝에 승부차기에서 승리, 36년 만에 4강에 진출했습니다. 뉴저지주에서 열린 LPGA 투어 2019년 14번째 대회에서 이정은이 한타차로 아쉽게 2주 연속 우승에 실패했습니다. 지난해 8월부터 중단됐던 전문직 취업비자 H1B 급행 서비스가 오늘부터 24일까지 전면 재개됩니다. LA 통합교육구가 여름방학 동안 학생들에게 무료로 음식을 제공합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선 다음 달부터 총기 탄약 구매 시 반드시 신원조회를 거치게 됩니다. 이에 따라 현재 탄약 사재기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인 UC 계열 대학이 10년 만에 지원서를 개정했습니다. 수상 기록과 특별활동 심사를 강화하며 항목당 최대 20개까지 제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LA 지역 최저임금이 다음 달부터 인상됩니다. 직원 25명 미만 직장은 시간당 13달러 25센트, 25명 이상일 시 14달러 25센트로 각각 인상됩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DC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뉴저지주 교육국은 표준시험과 SAT, ACT 성적을 오는 2022년까지 한시적으로 고등학교 졸업 요건으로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2019년 주별 구직 현황을 보면 매사추세츠, 워싱턴, 콜로라도주 등이 탑3에 들었고 캘리포니아 7위, 뉴욕은 20위 등 그다지 좋지 못한 성적을 올렸습니다. 남가주 지역 놀이공원 식스플래그 매직 마운틴 인근에서 어제 발생한 산불로 약 40에이커가 전소된 가운데 진화율 50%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주 한인 상공회의소 총연합회가 미주 한인 청소년 모국 방문단을 모집합니다. 캠프는 무료, 항공비 일부는 개인 부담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샌프란시스코와 산호세 다운타운을 비롯한 북가주 베이 지역과 몬트레이 지역까지 여행 중 차량 내 물품을 털리는 한인들의 피해 사례가 이어져 주의가 요망됩니다. 시애틀에서 고사리를 캐러 나갔던 72살의 한인 김창수 씨가 실종 15일 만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워싱턴 DC 소재 주미대사관이 지붕 교체 공사를 위한 시공자 입찰을 실시합니다. 하와이주가 오랜 침식으로 사라질 위기에 놓인 와이키키 해변의 침식 방지 구조물 보강 작업에 들어갑니다. 워싱턴주 정부가 내년 7월부터 연봉 3만 5천 달러 미만 직원에도 오버타임 수당 수혜 자격을 확대 시행합니다. 14개 지역 900명이 참가한 제39회 동남부 한인체육대회에서 아틀란타가 지난해 6연패 좌절을 딛고 우승기를 탈환했습니다. 한인은행들의 부실 대출 규모가 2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특히 SBA 론과 기업 대출, 건축론 등의 부실 증가가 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